안녕하세요. 인현왕후 힐링 컨설팅 산하의 힐링 투어. 이제 오늘 제가 안면도에 왔습니다. 음,
물티슈요? 그냥 일반 휴지요?
음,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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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휴지 좀 하나만 갖다 주세요.
네, 대하가 지금 이게 어, 이만 원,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인데 지금 제가 반만 가져온 거예요.
그냥 마른 휴지.
반, 반. 그러니까 이게 만 원어치밖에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음, 이거는 해삼이란 멍게. 이것도 어, 별로 안 비싸요. 지금 멍게가 만 원, 오천 원어치고 해삼이 만 원어치. 그 다음에 산낙지 어, 마, 이만 원. 그러니까 근데 하나에 만 원인데 어, 서비스로 한 마리 더 주셨어요. 아, 예. 그래서 음, 어, 산낙지고 이거를 어, 마늘이 없네요. 세, 아니, 사장님 마늘이 없네.
마늘, 고추, 응.
음, 음, 음. 아, 아, 이거 지금 보니까 고추하고 마늘이 안 보여서 지금
쌈장.
아, 너무 여기가요. 음.
찍을라 했더니 죄송합니다.
안면도가 좋은 게 뭐냐면 정말 어, 가까운 인근 지역에서 와서 먹기가 너무 편해요.
홍보 좀 해야지.
음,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우럭, 강원가 우럭인가 하여튼 샀는데 이만 원. 회 지금 뜨고 있어요. Hi 동현님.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이게 지금 팔만 오천 원어치인데 지금 어, 어, 이만 원, 삼만 원어치는 음, 포장해 놨어요. 이제 사가지고 가려고. 음, 집에 가져가서 나누어서 어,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라면 끓일 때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아, 진짜. 낙지가, 음, 제 입으로 오요. 산낙지. 보여요? 음? 음! 음! 음. 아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여기에다 마늘하고 청양고추를 더 겉기르면 맛있겠죠? 그다음 제가 좋아하는 또 하나. 아이, 윤필님, 윤필님, hi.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 멍게. 저 우리 아이, 음, 큰애 입덧할 때 이 멍게, 어, 오 킬로그램씩 먹었어요. 음!
어?
음! 윤필님 드시러 오세요. 안면도로 오세요. 음, 이번에, 음, 음, 아, 아시죠? 이거 뭔지. 해삼. 제가 해삼도 되게 좋아해요. 음!
쌈, 쌈. 아우, 쌈도 싱싱하네.
음!
난 이걸 이렇게 쌈 싸 먹지는 또 처음인데?
그건 쌈에 싸먹는 거 아닌데요?
그러니까요.
아저씨.
예. 아니, 뭐, 여러 가지 해서 싸먹어보지, 한번. 뭐.
아, 진짜 맛있어요.
요리 올려, 요리. 요리 올려.
여기가 백사장이에요. 안면도 백사장. 마늘. 마늘에. 음. <laughs> 맞아요. 성대님, 짧은 그 타임에 제 인생이 파노라마처럼 그렇게 희노애락이 시간 시간으로 바뀌어요. 음. 비와 상관없이 오세요, 용필님. 지금 비 안 와요. 햇볕이 쨍쨍 쪘어요. 보실래요? 음. 음! 미쿵님! <laughs> 미쿵님 hi! <laughs> 아우, 좀 입맛이 도네요. 음. 아, 이제 입맛이 좀 돌아요. 음. 되게 맛있어요. 음. 저 이거 직업인 거 아시죠? 음. 아, 또 이걸 먹어야죠. 꼬투리.
어, 해 나왔습니다.
네.
한꺼번에 다 나와버리는구나.
드시고 탕 필요하실 때 말씀 탕 올려드릴게요.
네.
음. 이렇게. 회 나왔어요, 회. 이게 이만 원치예요, 여기서. 이만 원. 이게 뭐예요? 우럭이에요?
우럭, 우럭 같은데요?
강어예요? 우럭? 음.
딱 까만 거 보니까.
네. 음. 친구랑 같이 왔어요. 음. 친구가 휴가 왔다 그래서 같이. 음, 이제, 음, 근심 걱정을 떨쳐버리고 건배. 아, 아주머니 맨날 술이야 도대체가. 아, 아, 우리 아들은 먹는 거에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오지를 않아요. 아, 우리 애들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어디 가면 애들이 먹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꼭 놀아. 애들이 굶겨야 돼, 애들은 자고로. 에? 어, 이거요? 이만 원어치. 해운수산에. 왜요? 예!
아, 저희 집에는 삼만 원씩 팔고 있고요.
네.
사갖고 오시면 이제 키로당 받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해주는 값 삼만 오천 원 또 내요. 그, 이거 해주는 값. 그 돈이 그 돈이에요. 응. <laughs> 장사도 잘해, 아주머니. <laughs>
손님이에요, 사장님이에요?
손님이신 것 같아요.
손님이에요?
여쭤본 것 같아요.
어머. 음. 거기 해운스타일 친해서 여기 오면 그래, 거기 팔아줘야지.
네.
여기 그렇더라고요.
여기 저희도 회원이랑 친해요.
다 친한 사람들끼리만 모여 사는 거죠. 음.
요거 몸은 다 익으셨거든요. 드셔도 됩니다. 머리만 더 익히시면 되고요.
덮어놔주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네, 회. 또 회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거, 어, 이거 어떻게 한 번에 싹 까진다고 하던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돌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한 번에는 안 돼.
한 번에 쫙 까진다고 하더라고.
새우. 대하죠? 이렇게. 근데 껍질 먹어도 돼. 껍질은 키토산이야. 고생, 고생한, 개고생한 이 아주머니 좀 이렇게 좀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진짜. 변변히 진짜 한 거의 하루에 한 이틀에 한 끼 먹은 것 같아. 한, 한, 한 일주일 동안. 음. 지금 영양 보충하러 왔어요. 음.
중복인데 맛있는 거 많이 드시라고 그래. 오늘 중복인데.
음. 오늘 중복인데 삼계탕 좋아하시는 분 삼계탕 드시고 저처럼 회 좋은 거, 아따 아따. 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회 드세요. 네네. 음. 부산, 울산, 포항, 남해 쪽. 네. 경신님, 제가요, 제 결혼한 전 남편이요, 부산이에요. 그래서 <laughs> 일 년에 네 번 가, 네 번. 가, 가, 가독도거든요. 그래서 부산에, 그거 있죠. 남포동. 여기, 신동아 시장. 거기서도 많이 먹었어요. 음, 한번 울산 한번 가보려고요. 포항은 옛날에 어렸을 때 가고 그쪽은 안 가봤나. 가면 이제 울산이랑 포항 이제 그쪽으로 가보고, 저번에 제가 힐링 투어 갔을 때, 어, 그 어시장,
마산, 마산.
마산 어시장 갔었어요. 그때 막 문어 이딴만한 거 세 개 사와가지고 파티했어요. 되게 맛있었어요. 음. 싱싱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아니, 음. 저는 회랑 그래가지고 제가 식성이 바뀌었어요. 음, 회를 좋아해요. 오히려 저기보다도 회를 더 좋아해요, 제가. 그리고 저는 와사비를 많이 넣어서 먹어요.
와사비 넣고, 음, 마늘 다 어디 갔어요?
알려주세요.
이거 가위로 좀 고추 좀 잘라주시면 안 돼요?
가위 없어요. 있구나.
음, 음, 이만 원. 음, 아우, 찌릿찌릿. 이 와사비는 이 톡 쏘는 이 맛, 이게 진짜 매료되는 맛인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옛날에 몰랐는데 천안에서 먹는 회하고 여기 와서 먹는 회하고는, 현지에서 먹는 회하고는 맛이 틀려요. 이제 그 이 맛을 안다니까요. 음, 어우, 진짜.
야, 이거 언제 다 먹냐, 이거? 아, 씨. 양이 꽤 많은데.
음, 음. 천천히 많이 드세요. 어. 음. 이거는 먹지 말고 이거 먹어. 분노 먹이게. <laughs> 미안해.
아, 서, 서, 서러워서, 진짜, 안 먹는 거 갖고 찌잖아.
자식이, 자식이 눈에 밟힌다, 야.
아, 진짜.
야, 넌 회도 먹어도 되고 이것도 먹는데 걔는 오로지 이것만 먹는단 말이야.
아, 아, 새끼 빨리 와서 한두 개 먹고 놀러 가지. 아, 새끼, 진짜. <laughs>
전화 좀 해봐. 아.
내가 전화를 어떻게 알아? 네가 해야지.
네, 맞아요. 미국님, 한국이 좋아요. 정말. 제가 얼마 전에 제가 그랬나요?
미국에서 왔어요.
제가 그랬나요? 내가 한국이 너무 싫어가지고 미국으로 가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아니고 다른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호주에 있는 친구한테 내가 <laughs> 전화를 했더니 걔가 하는 말에 야, 여기가 더 살기 어려워. <laughs> 더 삶의 전쟁이 치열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접었어요. 내 나라에서 내가 못 살면 나가서 잘 살겠느냐. 말이 소통이 되는 데가 좋죠. 넌 회를 안 좋아하나?
왜? 나 다 좋아해, 지금 내가 있는 거.
응, 천천히 먹어.
이것도 좋아하는데 까기 귀찮아서 내가 잘 안 먹는 거지.
아, 내가 까줄게.
<clears throat> 아니야, 됐어. 내가 까먹으면 돼.
아니, 나 잘 까. 나, 나 전문가야, 까는 거.
아, 누구는 못 가나?
아니, 사람 까는 것도 전문이고, <laughs> 새우 까는 것도 전문이고. <laughs> 미국님, 대신 먹어드릴게요. 음. 미국님, 옛날에 우리가 못 살 때는 아메리칸 드림이지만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잘 사니까 내 나라 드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거, 어, 그거, 그거 맞, 맞는 말이다, 야.
옛날에 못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 하면 좋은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선진국이기 때문에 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저기 사장님, 물티 이거 비닐 같은 건 장갑.
아,
물티슈도 하나 더 주세요. 난 미국님이 제일 재밌어요. 미국님 너무 웃겼어 그때. 고맙습니다. 미국님 택배로 보내드려요? <laughs>
미국 나성에 사시나요? 미국 나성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어디서 사신대?
몰라. 야, 방송하는데 껴들지 마.
물어보면 되지. 안 돼.
니네도 끼는 게, 니네 게스트 초대도 안 했는데 끼면 안 되지.
더럽고 치사필어서.
<laughs>
더럽고 치사필어서, 아유, 먹고 있을랍니다. 미국 코로나인데.
음, 들렸어요?
뭐라고?
아저씨, 노스 캐롤라이나입니다.
음,
음. 이 친구가 좀 아나 봐요, 미국을.
마, 많이 들어본 동네네.
저는 잘 몰라요. 엘에이밖에 몰라요.
아, 진짜 회가 너무 싱싱하고 맛있다. 응?
산지잖아, 산지.
그러니까. 그러면은 산지의 반대말은 무슨 지야?
죽은지. 아니다. 묵은지.
묵은지.
<laughs>
<laughs> 음, 형님이 hi. 맛있어요. 형님도 한 잔. 소주 한 잔 드실래요? 얘는 대하를 한동안
아, 좀 후, 후원을 좀 해주시고 그래야만 여기서 사가지고 좀 택배로도 좀 보내고 그럴 것인데. 후, 후원이 안 되니까.
됐어요. 심어요. 쪽팔리게 하지 마세요. 이거를 한동안 제가 여기를 대하를 되게 많이 먹으러 왔었어요. 예전에 애들 데리고 여기 가깝고 해서 애들 여행 해주느냐고. 그래서 이 대하랑 제가 원래 이 대하 생대하, 아, 생대하를 못 먹었거든요. 근데 우리 애들은 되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참 먹고 나니까 대하는 질리더라고요, 저는.
에이, 놔두고 방송하세요.
아니요. 이런 거는 괜찮아요.
방송하세요.
아니, 방송하는 게 이게 방송이에요. Hi, 호주님. 이게, 이게 머리가 맛있는 거야, 이 머리가.
덜 익었어. 그래서, 그, 그래서 그런 거야.
좀 불을 더 떼봐. 불이 나갔잖아. 사장님, 불이 나갔어요.
이거 꺼, 꺼놔도 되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 머리가 안 익었어요.
아까 머리, 머리 덜 익었어. 예, 예.
네. 그리고 마늘도 좀 더 주세요.
네.
네, 천천히 하세요. 아, 이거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겠다.
어.
두 명 먹게. 아니, 이거 이러면 안 된대. 얘 올려면은
괜찮아. 한 시간 정도는 괜찮아.
그래도 싱싱하게 먹여야지.
야, 눈으로라도 좀 먹자.
사장님, 우리 더러워 좀 여기다 먹어.
치사하게. 됐어.
이, 아니 더러워 좀.
그래? 그래? 조금만 더 해봐.
이게 봐. 이거 우리 애가 작은 애가 지금 안 왔어요.
이거 좀 냉장고에 잠깐 보관하셨다가 애기 오면 좀 주려고.
미안한데 냉장고에 넣을 수는 없을까요?
냉장? 잠깐만요.
보관하기 어려워요?
아,
왜냐면 이게 한 시간 더 놀다 올 것 같은데 얘가.
얘, 얘가 또 이 사는 사람이 먹, 먹어볼라나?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더 여기다가 해가지고 예, 여기다 넣어서
아니, 한 시간이요? 일단 보관해놓는데 맛이 좀
예,
게, 아,
떨어져.
예, 예, 그래
괜찮아요.
괜찮아요?
상관없어. 예.
그럼 여기다 해드릴게.
음, 예.
원래 바로 먹어야 좋은데.
봉지 싸서 보관해서.
아니 아니요.
아니, 야, 여대로, 여대로.
그냥 요대로 어, 봉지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야, 어.
어, 이걸 봉지를 싸야지.
이해했어. 어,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냥 여기다 그냥 봉지만 싸서 보관하고.
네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자? 여자 식당 들어가세요.
아, 사공이 많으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진짜.
맞아.
성마님 hi.
그리고 사람 생각이 틀리니까 조금, 음, 말을 조금, 음, 아, 좀, 좀, 음, 다 듣고 하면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넓게 이렇게 먹어.
어. 음. 이렇게 생겼어. 가. 회도요. 아주머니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요.
아, 이거 좀 더 달라고 해.
응?
쌈 좀.
달라고.
아, 칼국수도 맛있어 보인다.
칼국수 하나 먹어야지.
아, 못 먹을 것 같아, 칼국수까지는. 배불러서.
하나만 하면 돼. 상추도 좀 더 주셔야 될 것 같아.
상추?
예. 죄송합니다.
어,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laughs>
일단 몸 드시고 나서 머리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몸 다 뺄게요. 몸, 예, 여기다.
아, 그럼 이제 계속.
왜? 그거 나좀 따뜻해지잖아.
제가 까게.
따뜻하잖아.
아니, 아저씨.
네.
머리를 익혀야 돼요. 머리는 많이 익혀야 돼. 이건 더 익잖아.
어, 머리는, 머리는 바싹 익히셔야 돼.
그래야 되니까 지금 빼는 거잖아요. 그 아주머니들이 알아서 하면 좀 아저씨는 좀 가만히 계세요. 아주머니 진짜 힘들어요. 일하기도 바빠 뒤지겠는데.
사장, 사장님.
네.
여 이쪽 머리도 좀 익혀주면 안 돼요? 여, 이 머리도. 짝.
여기서 익혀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나는 괜찮아.
<laughs>
아직 싱글싱글 하니까.
네 머리를 익히는 게 빠르겠다. <laughs> 남의 머리 익힐 생각 하지 말고 당신 머리나 먼저 익히세요. 응. 그래, 그래서 내가 저기, 저기, 잠깐만요. 경신이 맞아요. 경신이 그 말 듣고 내가 뉴질랜드를 가려고 했는데 호주에 있는 친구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더 치열하다고. 한국은, 한국은 치열한 게 아니래요. 그래서 경신이 바뀌었다니까 제가. 한국에서 살기로. 내가, 내가 되게 소통이 되고 눈만 알아도 정서가 통하는 그런 사람들하고 살려고. 그래서 안 나가기로 했어요.
바싹 익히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상추 달라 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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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제가, 어, 근데 생각을 바꾼 거죠. 며칠 생각해보고. <laughs> 그러면 결제는 계좌이체로 하실 거예요, 미콩님? <laughs> 예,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시켜 먹을게요. 미국이는 되고 <laughs> 차압 들어가.
상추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상추가 맛있는 상추네.
어, 맛있네. 저 그거 이쪽으로 그 컵을 좀 밀면 되지. 아니, 이거를 밀면 되죠.
응, 알았어, 알았어. 이거 받아, 이따 받아.
상추. 나는 안 찍어 먹는데?
거기 놔두면 돼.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똑똑하십니다.
아프고 나니까 한 가지를 더 배운 거예요. 너무 아프니까 그냥 허리만 안 아파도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사는 거예요. <laughs> 미국님, 그래서 철들은 거예요.
대한민국 최고의 물리치료사가, 치료사가 와갖고 좀 허리 좀 이렇게 딱 해주니까 이제 살만하잖아. 왜 그런 얘기를 안 해줘, 기분 나쁘게.
아, 예. 주 시청자분들이 남자인데 친구인, 어? 어? 친구가 자꾸 껴들면 그분들이 좋아하시겠어요? 제 시청자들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남자분들이신데?
저 여자예요.
홍순아, 좀 참으세요. 좀 나는 텁텁하더라고, 이걸 많이 먹으면. 야, 건배. 고맙다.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 와서 먹게 돼서.
아따. 나도 간만에 영양 보충한다.
어, 자기가 이거 꺼, 꺼봐. 탄다. 아니, 돌, 아니, 뒤집어. 이거, 이거 줘봐. 뒤집어. 이게 반, 어. 여러분, 음, 이제 아주머니, 음, 너무 또 방송하면 친구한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음, 어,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할게요. 음, 보세요. 어, 꺼도 될 것 같아, 불.
잠깐만, 조금만 더.
그리고 지금, 야, 머리 익히는 거예요. 키토산이죠? 제가 이제 깠어요. 음, 친구 먹으라고 까준 거예요. 해도 이렇게 많이 남아요. 음.
형, 이거 키토산이냐?
어, 그러니까 먹을 때, 아, 아, 진짜, 아,
야, 키토산은 키, 키 크는 거 아니야? 키 크는 거?
아,
이거 다 있는 건지 거짓인지 모르겠네.
좀 떨어뜨려야 된다고 저기를.
아니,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내가 방송하면서 진짜 두 가지는 못하겠다. 불을 줄여야 된다니까?
와. 아니야. 이거 어디였어?
줄여야 된다고. 은은하게 키는 거야. 안녕하세요, 문주님, 수아님. 아유, 야주머니 욕심이 많아가지고 한 번에 몇 가지 하려다가.
아, 아니, 어?
미국님
이거 어디 갔어? 네.
맛있게 드시고요. 아, 참. 마치 사람과 맞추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아들은 또 안 와서 또 먹지도 않고. 아니, 이거를 아니 이렇게 알려주면 자기, 자기 의사가 있어서 그렇겠죠? 아, 저는 어 근데 사람들이 참 자기 좁은 소견애들 다 나름 사는 것 같아요. 저도, 저를 피우, 비롯해서. 예, 그러니까 각자 인정해 주는 거가 정말, 어, 어, 쉽지가 않고요. 어, 진짜 제가 제 얼굴을 봐도 진짜 엄청 많이 말랐네요. 어, 아우, 진짜 허리 아프고 나서 엄청 말랐어요. 음, 어려운 것 같고, 음, 아, 이게 모르겠어요. 지금은 누군가 이렇게 막 소통하고 얘기하는 거 진짜 어려워요. 간만에, 음, 친구 만나서 얘기를 하지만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혼자 살 팔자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제는 같이 못 살겠어요. 너무 뭐 누구랑 말하는 것도 힘들고 너무 지쳐가지고. 아, 하여지간, 음, 어, 잘 드셔야 일단 아프지 않는다는 거 항상 생각하시고요. 진짜 아프니까, 음, 아우, 제가 죽을 마, 죽을 마다니까 아무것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코너에 몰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요번에 또 한번 해봅니다. 음, 여러분들도 행복하시고요. 행복은 내 자신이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어, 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제가 기부 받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주업으로 이거를 하는 거고, 또 이렇게 유튜브 찍는데, 어, 또 돈이 들어가고, 또 이게 잡으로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음, 온, 온리로는 부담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음, 기부 행사, 어, 하고요. 그리고 제가 모여진 그 돈에서는, 어, 어, 소외계층이나 또는 한가족 부모나 또는 장애인, 어, 지원센터에 제가 장애인 부모의, 어, 임원은 아니지만 부모의 회원이에요. 어, 그리고 또 제가 이거 인현왕후 힐링 컨설팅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경비로 쓸 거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불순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자그마한 성의로 기부해 주신다면 기꺼이, 어, 좋은 데 쓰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음, 오늘이 행복할 때 반드시 내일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 행복이, 어, 모였을 때 반드시 좋은 노후가 보장된다는 거. 이 오십 대 먹은, 이 오십 먹은 아주머니가 배운 교훈이랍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바이바이.